안녕하세요. 초등학생을 위한 과학이야기 지금부터 일식과 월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식과 월식의 공통점이 있죠. 바로 이 식이라는 글자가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식과 월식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식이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행성은 여러분 뭐 배웠다시피 천체의 종류에는 뭐 대표적으로 항성과 행성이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소행성, <clears throat> 왜성행성, 뭐 혜성 이런 것들 많은 것이 있지만 이 두 개만 보겠습니다. 이 항성과 행성에서 여러분들 배웠겠지만 다시 한번 복습하는 느낌으로 항성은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를 말하고 행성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는 천체, 그러니까 뭐 금성, 지구, 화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뭐 항성은 태양을 예로 들 수 있고요. 어, 이 행성은 빛을 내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눈에는 뭐 화성도 보이고 금성도 보입니다. 왜 이렇게 보이는 걸까요? 어, 우리가 방에 모든 불을 꺼놓고 그 다음에 외부의 빛을 차단해놓고 어떤 물체를 보려고 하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이 화성이나 금성은 이게 화성, 이 금성, 이게 지구라고 치면 여기 태양에서 태양빛을 이렇게 쏴서 지구로 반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 화성과 금성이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식이 무엇일까요? 식은 바로 지구 또는 다른 천체가 태양 빛을 가려서 특정한 천체를 지구에서 관측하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볼 일식과 월식 같은 경우에도 어, 예를 들어 월식을 예로 살펴보면 태양, 이 지구가 있으면 이 태양, 지구 이렇게 빛이 들어오면 달이 이 사이에 이렇게 있어서 그림, 지구의 그림자에 이렇게 막혀가지고 달이 이렇게 보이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뒤에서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월식입니다. 자, 지금 그림이 잘려 있지만 여기에 이렇게 태양이 있고 이 태양 빛이 이렇게 퍼져나갑니다. 어, 하지만 어, 이 달이 보름달 위치에 있을 때 이 월식이 현상이 나타납니다. 어, 원래 태양이 좀 더 이렇게 커야 되지만 이렇게 원래 원형이지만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빛이 어, 잠시만요.
자, 태양빛이 이렇게 가고요. 자, 원래라면 만약에 여기에 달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태양빛이 이렇게 달로 가가지고 지구로 이렇게 반사가 돼서 달이 보이는 거겠죠. 하지만 달이 보름달 위치에 있으면 태양빛이 지구의 그림자를 완전히 가려지기 때문에 달은 완전히 보이지 않거나 빨간색 달이 됩니다. 왜 빨간색 달이 될까요? 그건 바로 지구의 대기에서 태양빛을 산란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개념은 여러분한테 어려울 수 있으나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태양빛이 이렇게 가다가 이 지구의 대기를 만나서 이렇게 굴절돼서 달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산란된 빛의 양은 적은 양이기 때문에 약간 옅은 빨간색을 띠고 뭐 그렇게 많이 빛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개기일식이란 태양이 이렇게 본 태양 빛이 지구의 본 그림자에 완전히 가려져서 달이 절대 안, 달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를 개기일식이라고요. 부분일식 같은 경우에는 여기 1번과 3번 달처럼 약간 그림자에 걸쳐 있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이렇게 지구에 보이지만 이쪽 부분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걸 바로 부분일식이랍니다. 부분 월식이랍니다. 지금 여기 오타가 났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식은 아까 본 지구와 달 반대쪽으로, 달이 원래 월식은 달이 여기 있었죠. 하지만 달이 이렇게 반대쪽으로 옮기면 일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아까 지구의 크기보다는 달이 현저히 작다 보니까 지구의 전 부분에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일정 여기 좁은 부분에서만 일식을 여기는 부분 일식이 보이고 이 좁은 부분에서만 개기 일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일식은 한, 개기 일식은 한 10년에서 30년에 한 번씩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매우 희귀라고 적어져 있고요. 이렇게 아까 원리는 다 말씀드렸죠. 그런 부분 일식도 역시 여기에 뭐 여기 사, 여기 뭐 이 지금 지도상 보면 러시아 쪽 같긴 한데 러시아 여기서 사람이 이렇게 볼 때 이 태양 윗부분은 보이죠. 하지만 여기 아랫부분이 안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태양 윗부분 어느 특정 부분만 보이는 것을 부분 일식이랍니다. 그만 일식이 뭐냐면 어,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사람이 달이 한 이 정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태양빛이 여기 끝 쪽은, 끝 고리 쪽은 보이는데 안쪽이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태양이 어떤 식으로 보이냐면 여기 이렇게 빛나고 있는데 이 안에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리 모양의 태양 일식도 있다는 사실 알아드리고, 그다음에 그럼 이제 여기서 좀 똑똑한 친구들은 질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아까 제가 보름달이 있을 때 거의 월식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달이 보이지 않는 상태, 그러니까 음력 29일 정도, 그때를 삭이라고 하는데 이 삭, 달이 삭 위치에 있을 때 일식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럼 왜 이렇게 왜 그럼 월식과 일식은 15일, 아니 30일에 한 번씩 일어나야 하는 건데 왜 30일에 한 번씩 일어나지 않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데 그건 바로 이 달이 이렇게 지나가는 면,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길이 있죠. 이 길을 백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태양이 지나가는 길, 그러니까 지구에서 이렇게 보면 태양이 이렇게 져서 이렇게 떠서 이렇게 지지 않습니까? 이 길을 바로 황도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백도와 황도가 이렇게 딱 여기도 백도, 여기도 황도면 이렇게 일치해 있으면 한 30일마다 한 번씩 일식과 월식이 일어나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황도와 백도는 조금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이 딱 만날 때 일식과 월식이 일어나는데 그때 찾기가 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일식은 월식과 일식, 특히나 개기일식 매우 희귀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일식과 월식에 대해서 잘 이해하셨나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